아, 하나 둘 셋. 네, 안녕하세요, 황필구 신부입니다. 아이고, 자, 오늘 순례길 또 잘 걷고 어, 부르고스에 도착했습니다. 자, 보실래요? 짜잔. 네. 부르고스 <laughs> 주교좌 성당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미카엘라님. 네, 스페인에서 어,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이죠. 그리고 이 부르고스 주교좌 성당이 뭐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유럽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규모를 자랑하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. 네, 미스터 칼튼님 안녕하세요. 제마님 안녕하세요. 네, 사랑리따님도 안녕하세요. 그래서 오늘 어, 걸은 거리는 그렇게 길지는 않았어요. 네, 이사벨라님 안녕하세요. 한 이십 킬로미터 좀 넘었는데 우리 같이 걷는 멤버들이 아침 일찍 출발해서 여기 빨리 오자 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뭐 상관없는데 어쨌든 그렇게 했죠. 그 이유는 우리 판디님께서 한식이 너무 먹고 싶다고, 대도시다 보니까 한식 파는 곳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점심으로 한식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와서 도시락 먹고, 아, 그리고 이제 알베르게 체크인하고 어, <laughs> 지금 막 네, 주교좌 성당 투어를 마쳤습니다. 어, 안에서는 뭐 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저는 제가 처음에 아, 까미노 걸었을 때 여기를 빠르게 지나가가지고 안에를 제대로 못 봤어요. 근데 이번에 드디어 저도 아, 주교성당을 제대로 좀 봤습니다. 너무너무 멋져. 진짜 너 진짜 엄청 엄청 화려하고, 이 고딕 성전, 고딕으로 지어진 성당이지만 부분 부분 나중에 바로크 시대, 그러니까 대항, 스페인이 대항해 시대를 지나면서 엄청 부유해, 부유해지잖아요. 이제 그런 그 자본이 또 이런 주교좌 성당, 여러 성당들, 특히 이런 주교좌 성당이 투자가 되면서 그 바로크가 굉장히 화려해요. 화려하고 알록달록하고 뭐 진짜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런 화려함이 성전 내 곳곳에 이렇게 있는데, 와, 이거 지금 저도 지금 요, 이따가 뭐 할 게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서 서둘러서 봤는데, 아, 시간이 있었으면 더 자세하게 더 자세하게 아주 천천히 어, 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. 아우, 아우 미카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어, 엘리님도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종스톤님 안녕하세요. 네, 주, 안내 뭐 제가 이렇게 함부로 안을 이렇게 촬영해서 할 수는 없으니까, 아, 라이, 뭐 조금 조금씩 찍어서 나중에 아, 방송 콘텐츠에서는 소개를 하겠지만 뭐 라이브를 하고 이럴 수는 없으니까 나중에 기회 되면 오세, 와서 보세요. 너무 좋아요. 이 대도시이고, 아, 이렇게 성전이 저희 순례 같이 하고 있는 스테파노도 어, 지금 굉장히 행복하고 있어요. 지금 딴 거 지금, 아, 스테파노는 지금 샤워하러 들어가서 우리 지금 씻지도 않고 지금 여기 성당부터 왔어요. 근데 노틀담, 파리 노틀담보다 여기가 더 좋다고 스테파노 그러고 갔고, 어, 우리 판디님은 이런 게 큰 관심이 없는 분이죠. 오자마자 그냥 낮잠 주무, 주무시고 계십니다. 우리 판디님은 낮잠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주무세요. 예, 영감님 그 좀 쉬셔야 이 생활이 가능하다고 <laughs> 그러고 계시고, 아, 음, 어, 우리 이민호 베드로가 어제 좀 부상이 심해져서 음, 오늘 아침부터 하차하기로 결심했어요. 그래서 이민호 베드로 성, 성지순례하는 남자, 아, 그동안 참 어, 열심히 성실하게 또 책임감 가지고 우리 콘텐츠 아, 이 제작에 어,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예, 여기서 여기까지, 예, 부르고스까지 하고 음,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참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너무 안타깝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, 예. 아, 좀 짭짭해요. 예. 그래서 가장 걱정되는 건 이제 우리 성순남 건강이 제일 걱정이고, 예, 장비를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어, 일반 사람들 순례하는 것만큼 속도를 내서 걷다 보니 무리가 됐겠죠. 뭐 무슨 크게 뼈가 망가지고 이런 건 아니고 아마 뭐 인대나 힘줄 이런 부분에 조금 어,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걸어 다니긴 하는데 짐 없이는. 근데 움찔움찔하고 이 앞으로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더 걸어야 되는데, 아, 현실적으로 그건 너무 무리가 갈 거다라고 해서 저도 뭐 당연히 본인이 결정해야 하는 일이고 아무리 뭐 콘텐츠가 조-, 뭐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어, 그 건강을 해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순례길을 걸을 수 있다라는 거, 아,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또 새삼 느끼게 됩니다. 순례길에 이, 임하게 되는 것도 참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순례길을 무사히 마치는 것도 하나님 은총 없이는 어, 안 되는 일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어, 걷기로 마음을 먹어보고, 또 여러분들도 우리 성순남 빠른 쾌, 쾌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래서 음, 에, 그동안 우리 성수남이 참 전문가니까 좋은 장비 여기까지 가져와서 예쁜 그림도 만들어주고 또 특히 드론 날려서 참 쉽게 볼 수 없는, 아무나 볼 수 없는 그런 광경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노력을 해줬는데 예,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 앞으로는 <laughs> 제가 사실 제가 이, 이 촬영 신경 안 쓰려고 성수남을 이제 모셔온 건데 이제부터 할 수 없이 제가 이제 찍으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, 스테파노, 우리 요한 형제님 셋이서 어, 알콩달콩 찍고 주거니 받거니 어, 어, 다닐 것 같습니다. 뭐 전문가의 손길이 조금 이제 덜 느껴질 수 있겠지만 나름 나름 뭐 여행 유튜버는 아니지만 좀 캐주얼하게, 하지만 그러면서도 어, 깊이 있는 그런 순례, 순례기 또 순례 묵상 음, 분명히 담길 것으로 약속을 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순례를 이제 다니다 보면 이런 일들이 생겨요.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뭘 준비하고 계획한다고 하더라도 어, 인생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가 계획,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면 너무나 좋겠죠. 근데 그럴 수는 없어요. 아무리 우리가 잘나고 날고 긴다고 해도 어, 정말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게 우리 인간이라는 거, 우리는 나약한 인간일 뿐이라는 거, 또 한 번 더 겸손하게 스스로를 낮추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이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어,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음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음, 뭐 조금 살 것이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아무 장비를 안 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또 우리 성수남 장비는 도로 가져가야 되니까 저는 이제 마이크 정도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게 또 이 구도시에는 또 팔지가 않아요. 아, 소나무니 바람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린다고. 네, 죄송합니다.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. 그래서 하여튼 쇼핑 뭐 살 게 있어가지고 그 쇼핑센터에 좀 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저녁 미사 있어서 예, 다시 주교좌 성당으로 올 겁니다. 이 알베르게 근처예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녁 먹고 하다 보면 오늘 일과 끝날 것 같아요. 아, 여기 이거 있는데. 아이고. 아, 여기서 옛날에 사진 찍었던 생각이 나네. 순례자 <laughs> 조형물 이런 것도 있고. 아이고.
성전 너무 예쁘죠? 아주 멋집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라이브는 마무리하고 저 남은 일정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민호 베드로 형제님은 이제 여기까지 함께 하기로 하고 어, 오늘 내일부터는 이제 셋이서 다닐 거예요. 또 어, 계속 기도해 주시고 어, 또 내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라이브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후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아까 네, 마이클님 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Buen camino 하시고 또 인사드릴게요.
Buen camino.
<laughs> Bye.
<laughs>